장어집 프랜차이즈가 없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장어집은 프랜차이즈가 거의 없습니다. 프랜차이즈가 왜 없을까요? 수많은 프랜차이즈들이 업체들이 있는데 왜 장어집만 진짜 없을까요? 제가 좀 알아봤어요. 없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혹시 있으면 어떡하지? 그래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일단은 이 사진을 보시면 일본식 장어 덮밥이죠. 히츠마부시. 사실 장어는 일본이 원조잖아요. 장어 덮밥으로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많이 이제 먹고 있죠. 저도 몇 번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덮밥에서 사용하는 장어는 요 민물장어인데 되게 작은 걸 씁니다. 보통 5미나 6미를 쓰거든요. 그 5미가 한 마리에 200g인데 손질 전 중량이니까 손질하면 이제 내장하고 뼈하고 빼면 한 160g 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되게 작아요. 반면에 구이는 훨씬 큰 걸 쓰고요. 그래서 요 히츠마부시라고 불리는 장어 덮밥은 직영점도 있고 프랜차이즈로 운영하는 곳 나왔더라고요. 얼마나 잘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최근에 생겨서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닌 것 같아요. 운영이 잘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프랜차이즈는 검색해 보니까 바다장어는 프랜차이즈가 있더라고요. 민물장어하고는 다르죠. 바다장어 단품으로만 판매하는 건 아니고 문어 숙회를 같이 판다거나 한우를 파는 데도 있고, 왜냐면 집안에 장어를 먹는 사람도 있고 안 먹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장어 먹으러 가자 그랬을 때 누군가는 별로 안 좋아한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뭐 한우를 먹는다거나 문어를 먹는다거나, 그래서 조금 여러 메뉴를 같이 구비하는 그런 식당들이 꽤 많더라고요. 단품으로는 없는 것 같고 바다장어와 다른 거를 같이 파는 프랜차이즈는 있긴 있는데 그렇게 지점이 많거나 활성화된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제 한국식은 역시 이렇게 구워야 되죠. 구워서 먹죠. 보통 장어집 하면, 민물장어집 하면 이렇게 다 구워서 숯이나 이제 전기 로스터로 구워서 먹는데, 그 사진 보시면 일렬로 쫙 세워놨잖아요. 뭐 가게마다 다르긴 하지만은 저희도 눕혀서 굽다가 중간에 이렇게 한번 세워서 굽고 하는데, 이 옆면을 잘 익히기 위해서 이렇게 세우는 거거든요. 손이 되게 능숙해야 돼요. 아르바이트나 이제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은 요거 세운다가 계속 넘어뜨려 가지고 참 안 하니만 못한데, 뭐 이렇게 세워서 잘 구워서 먹는 게 한국식이라고 봐야겠죠. 우리는 구이로 훨씬 많이 먹죠, 장어를 덮밥보다는. 자, 그래서 우리가 흔히 장어집 하면은 요런 비주얼의 2층짜리 규모가 큰 장어집을 떠올리거든요. 보통 뭐 7, 80석에서 100석, 200석에서 어마어마한 규모의 장어집들이 보통 시내보다는 외곽에 있죠. 왜냐면 이 엄청 크기 때문에 요 지금 주차장이 조금밖에 안 보이지만 막 수십 대까지 세울 수 있는 주차장을 구비한 장어집들이 많기 때문에 땅값 비싼 데는 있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교차로 가기 좋고 이제 외곽에 많이 있죠. 그래서 이런 업체들은 다 직영점이에요. 프랜차이즈가 아니라 본사에서 직영으로 하는 이제 대형 규모 장어집들이 있고요. 프랜차이즈는 없죠. 이렇게 큰 업체들은 하기가 힘들겠죠. 이거 뭐 하나 하는데 뭐 10억이 아니라 몇십억씩 들 수 있는데 프랜차이즈가 안 되죠. 너무 비싸서. 그래서 프랜차이즈의 주 수입원은 뭘까? 가맹비. 처음에 프랜차이즈 가맹비 뭐 300, 500, 1000 뭐 안 받는 곳도 있지만 일회성으로 요 가맹비를 받고요. 매달 매출에서 나오는 로열티를 받죠. 뭐 매출이 3천이다 그러면 거기에 뭐 2%, 3% 이래서 업체마다 다 다르겠지만 이 로열티를 가맹점이 운영되는 한 계속 본사로 줘야 되는 거죠. 근데 프랜차이즈 본사의 수익 중에서 이제 가장 큰 거는 통마진이라고 해요. 흔히 프랜차이즈를 비품 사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재료를 공급하고 거기서 이제 유통으로 인한 마진을 본사가 가져가는 건데, 음식점으로 치면 식재료죠. 장어라거나 아니면 반찬들, 보통 소스 이런 것들을 본사에서 이제 공장에서 만들어서 각 가맹점으로 배송을 해주는 거죠. 거기서 마진을 남겨야 본사도 운영이 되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전국적으로 많은 이제 가맹점들이 생기면 본사에서 이 가맹점들한테 재료를 이제 보내주고 월 매출에 대한 로열티를 받는 거죠. 자, 이게 프랜차이즈잖아요. 그냥 기본적인 구조라고 알고 있어요. 그런데 민물장어 전문점이 프랜차이즈가 되려면 프랜차이즈가 뭐 어떤 아이템이건 간에 개수가 좀 돼야 되잖아요. 처음에는 작더라도 최종적인 목표는 뭐 한 100개, 200개는 돼야지 규모의 경제가 나오겠죠. 그래야 유통도 하고 거기서 로열티도 받고 해서 금액이 조금 되는데 10개, 20개 해갖고는 답이 안 나오잖아요. 근데 프랜차이즈 민물장어 전문점이 과연 100개가 될 정도로 대중적인가? 그 수요가 뒷받침이 될까 생각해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전국적으로 보면은 뭐 될 수도 있겠지만 쉽지 않다. 100개까지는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본사 입장에서 봤을 때 가맹점이 처음엔 10개더라도 나중에 100개, 1000개까지는 안 돼도 100개 이상은 가야 이제 계산기를 두드려 봤을 때 뭐 마진이 얼마 남고 로열티를 얼마 받고 이게 되는데, 몇 년이 지나도 100개가 될 가능성이 없다고 판단이 되면 메리트가 없겠죠. 프랜차이즈 본사 입장에서는 가맹점들을 관리하는데 사무실도 있어야 되고 직원도 있어야 되고 물류에 대한 비용, 관리 비용 이런 것들이 가맹점이 몇 개가 됐건 몇십 개가 됐건 상관없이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게 있을 텐데 수지타산이 맞지 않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프랜차이즈는 상권의 범위를 그렇게 넓게 잡지 않아요. 프랜차이즈는 보통 동네 장사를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강남구 지도인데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바둑판식으로 각 역마다 만약에 장어집이 하나씩 생겼다고 해볼게요. 그럼 한 10개 정도 생겼다. 이 10개의 장어집이 강남구 내에서 충분히 소비가 돼서 매출을 확보할 수 있을까 생각해 봤을 때 민물장어 전문점 단품으로는 쉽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장어가 그렇게 대중적이지 않고 자주 먹는 음식도 아니거든요. 프랜차이즈는 또 동네에서 소비가 돼야 되는데 또 수요가 뒷받침이 안 되는 거죠. 좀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식재료 관리가 힘들 것 같아요. 주 식재료가 장어잖아요. 민물장어. 이게 지금 수족관에 이게 지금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장어 직판장에서 수조에 장어들을 담아놓고 있는 건데, 이 장어들을 프랜차이즈 민물장어점이 생겼다고 한다면 이거를 어떻게 관리해야 될까요? 가맹점에서 직접 이 장어들을 받아서 기절시켜서 칼로 잡아야 될까요? 가맹점에서 직접? 쉽지 않거든요. 저도 해봤고 지금은 잘 안 하지만 능숙해지기까지가 쉽지 않고, 또 이 비주얼과 요 장어를 잡는다는 게 프랜차이즈를 하시는 분들은 보통 좀 편한 걸 생각하고 뭐 오토 매장, 오토까지는 아니어도 좀 안정적이고 뭔가 편하고 그런 것들을 하고 싶어 하는데, 이거를 직접 잡으라고 하면 할 사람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럼 직원을 쓰면 되지 않냐? 물론 됩니다. 근데 이거를 잡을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구하기가 쉽진 않아요. 잘 잡는 사람을 구한다고 했을 때 인건비도 요새 뭐 다 인건비가 비싸지만 인건비도 꽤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방법이 없느냐? 방법이 있죠. 본사에서 이거를 잡아서 이제 배송을 해줘야겠죠. 주 식자재잖아요. 이거 말고는 사실 장어집에서 그냥 반찬들이니까 큰 건 없는데, 이 장어를 본사에서 잡아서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그럼 본사 입장에서 뭐 가맹점이 뭐 10개, 20개, 뭐 몇십 개 되면은 이것들을 이렇게 받아가지고 그냥 주문 끝나는 게 아니라 이 크기가 다 달라요. 장어가 그 직판장에서, 양어장이라 그러죠. 장어를 키우는 곳에서 이제 직판장으로 왔다가 직판장에서 각 장어집 매장으로 가는 건데, 크기가 천차만별인데 이걸 다 분류해서 봉지에 담아서 배송을 하는데, 분류하는데도 사람이 하기도 하고 기계로 하기도 하고, 분류해서 담아서 배송비도 들고 하는데, 그거를 본사에서 운영비가 꽤 많이 들죠. 그래서 규모의 경제가 돼야 되는데 쉽게 될 것 같지도 않고 돈 투자를 많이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수조에 담겨 있는 장어들이 빨리빨리 내보내야지 오래되면은 얘들도 이제 상태가 안 좋아지겠죠. 생물이잖아요. 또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장어를 생걸로 보내는 게 아니라 잡아가지고 다 잡은 장어를 배로 싸가지고 포장해서 보내는 방법도 있어요. 본사에서 물론 이렇게 해도 비용이 많이 들겠지만 뭐 할 수는 있을 텐데, 문제는 이렇게 잡은 장어는 하루 이틀 내로 바로 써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보관을 아무리 잘해도 상태가 점점 안 좋아지죠. 뭐 생선도 그렇잖아요. 잡아놓고 냉장고에 막 며칠씩 있다가 일주일씩 있다가 나가면은 약간 비린내도 나고 이제 질이 점점 떨어져요. 그래서 본사 입장에서 운영비, 인건비, 배송비 이렇게 많이 들어가고, 가맹점 입장에서도 이것들을 다루는 것이 만만치 않다. 그래서 장어 프랜차이즈가 생기기가 힘든 이유는 규모의 경제가 돼야 되는데, 어떤 프랜차이즈건 간에 식품 사업이라고 하는데 이 장어라는 아이템으로 이 수요가 뒷받침이 안 된다. 또 프랜차이즈는 동네에서 수요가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 그 상권의 범위를 그렇게 넓게 잡지 않죠. 또 수요가 뒷받침이 안 되니까 성격에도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식재료 관리가 어렵습니다. 장어는 생물이고 이 비싸거든요. 장어 한 마리 한 마리가 가격대도 비싼데 관리 잘못해서 질이 떨어지거나 죽거나 막 맛이 없어지면 안 되잖아요. 관리에 대한 비용이 크고 부담스러운 거죠. 그런 것들을 따져봤을 때 결론적으로 장어집 프랜차이즈는 좀 매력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프랜차이즈 본사 입장에서. 반대로 그럼 개인 매장들은 어떠냐? 이제 장점인 거죠. 상권을 무한대로 확장이 가능해요. 이 무한까지는 아니지만 상당히 넓게 확장이 가능해요. 저희 같은 경우도 분당에 있지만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멀리서도 많이 오세요. 보면 저 아래로는 뭐 죽전, 수지에서도 오시고 성남 쪽에서도 많이 오시고 뭐 판교, 또 회사가 많죠. 뭐 서울, 송파, 강남 이쪽에서도 오세요. 어쩌다 한번 먹는 거고 또 고가기 때문에 제대로 하는 곳을 가야겠다는 또 심리가 있어서 통이 허락한다면은 상당히 먼 곳이라도 갑니다. 제 생각에는 한 차 타고 한 30분 이내면은 어디든 간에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장어집 같은 경우. 그래서 개인 매장들은 이제 온라인 홍보를 무기로 이제 잘 활용을 한다면 상권을 아주 넓힐 수 있다. 그리고 배달도 저희가 하는 것처럼 저희는 뭐 배달을 거의 10km까지 가기 때문에 준비만 잘 해놓고 시스템을 갖춰 놓는다면 배달도 매출을 올리기 이제 좋은 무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블로그, 인스타그램, 유튜브 기본적으로 많이 활용하는 것들인데 저희도 이거 다는 뭐 활용을 아직은 못하고 있지만 지금 또 조금씩 하고 있어요. SNS로 많이 우리 가게를 알려놓으면은 어떻게 알고 또 다들 많이 찾아오세요. 이제 프랜차이즈도 물론 블로그도 해도 되고 뭐 인스타그램, 유튜브 다 해도 되지만 좀 제약이 있잖아요. 프랜차이즈는 내가 뭐 가격을 갑자기 뭐 할인을 많이 한다거나 뭐 새로운 메뉴를 넣는다거나 내 맘대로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제약이 있어서 본사에 뭐 방침이 있어서 뭐 못하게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뭐 허락을 받고 해야 될 수도 있는 거고요. 프랜차이즈는 마진이 또 개인 매장보다는 조금 덜 남잖아요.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운신의 폭이 좀 좁아지는 거죠. 개인 매장이 장어집은 훨씬 더 유리하지 않나. 뭐 프랜차이즈가 있지도 않지만은 되게 유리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프랜차이즈 장어집이 생기기 힘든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 뭐 100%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앞으로 또 프랜차이즈 장어집이 나올 수도 있죠. 나온다 하더라도 저는 개인 매장이 메리트가 있다고 보고요. 이 수요가 결국은 뒷받침이 돼야 수요가 많이 늘어나야 되는데 갑자기 뭐 폭발적으로 장어를 먹는 인구가 늘어날 것 같지는 않거든요. 뭐 서서히는 늘어나겠죠. 뭐 어느 시점이 되면 프랜차이즈가 생길 수도 있겠으나 아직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제 장어집 운영과 장사에 대한 이야기 빠르게 보실 수 있도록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